이 립스틱은 한 번 바르면 오랜 시간 동안 선명하고 자연스러운 컬러를 유지하는 뛰어난 지속력을 자랑합니다. 촉촉한 발림성과 수분 공급으로 입술이 건조하지 않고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하며 쨍하면서도 은은한 핑크 베이지 컬러가 어떤 피부톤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Artlist dot i o.
부드럽고 끈적임 없는 텍스처 덕분에 발림이 좋아 사용감이 매우 뛰어나며 각질 부각 없이 매끄럽게 발려 입술이 더욱 매력적으로 연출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자연스럽고 우아한 색감이 가을에 특히 잘 어울리며 사용자들은 색상이 예쁘고 촉촉하며 자연스러워 매우 만족한다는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고발색과 컬러 체인지 기능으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며 가볍고 세련된 용기 디자인이 휴대하기도 편리합니다. 이 립스틱은 모든 피부 타입에 어울리며 부드러운 발림과 뛰어난 밀착력으로 매일의 메이크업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